안녕하세요. 림모양처입니다. 삼성 배당금은 기존엔 종이고지서로 확인이 가능했는데 이제 어플을 사용해요. 앱스토어에서 삼성전자 배당조회 웹서비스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어플을 실행하면 20년 기말 배당 조회라고 뜹니다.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해주세요. 20년 기말 배당 대상자라면 메인의 총 배당금이 뜹니다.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보면 상세 내역을 볼 수 있어요. 상세 내역은 보통주와 우선주로 나와요. 보통주는 삼성전자, 우선주는 삼성전자 우 주식을 말합니다. 저의 경우 삼전우만 있기 때문에 보통주는 0개네요. 주식을 보유한 증권사가 여러 개라면 상단바에서 추가 인증을 해주세요. 증권사를 선택하고 해당 증권사에 기재했던 주소로 인증을 하면 됩니다. 다시 배당 내역에서 보통주 또는 우선주 옆에 삼각형이 있어요. 그걸 클릭하면 해당 증권사별 배당금이 나옵니다. 저는 두 개의 증권사를 조회를 해봤습니다. 1주당 배당금은 세전 금액이에요. 15.4% 원천 징수 후 입금이 됩니다.